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클로봇 분석해 드릴 건데 핵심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이미 나와 있는 호재, 주가에 다 이렇게 반영되어 버린 이슈는 백날 보셔야 의미가 없죠. 자, 여기부터 어떤 흐름이 나올지 앞으로의 이 주가 전망 그리고 그 근거가 중요한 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얼마에 여러분들이 매수나 이 매도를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모두 모두 부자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요즘 테마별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자, 이런 시장에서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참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강세인 테마들 따라다니다 보면 물리게 되고, 그럼 그 다음날 시장을 주도하는 또 새로운 종목들, 좋은 테마들은 살 수가 없어서 이런 게 그저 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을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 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종가 베팅 추천을요, 무료로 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자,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팍팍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자, 위에 큼지막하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힘순 찐주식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 문자 힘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면서 직접 여러분들 경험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해야 할 거 없습니다. 그냥 010-5894-2930번으로 문자 힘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께 드리는 제 선물 자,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클로봇 한번 볼게요. 제가 이때 분명 말씀드렸죠. 확실하게 추세 전환 시그널 나왔다. 상장하고 지지부진한 흐름까지 이어갔지만 자, 이 딱 1개월짜리 보호 예수 물량을 이 자리에서 소화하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 반등과 이때 당시에 이 보조 지표상 보여주는 모습들이 이제는 좀 기대감을 갖고 보셔도 좋다 말씀을 드린 대로 쭉쭉 쭉쭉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수급상 악재인 신규 상장 종목의 이 overhang 우려를 주가에 반영시키고 해소해 나가면서 오히려 정말 이런 역대급 거래량 계속 들어오면서 이렇게 수급상으로도 자, 굉장히 좋은데, 여기에 이 기술적으로도 이 매물대가 지금 하나의 자, 저항 맞고 이런 저항대로 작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툭툭툭 치더니 곧바로 갭으로 돌파하면서 밑에 든든한 이런 지지선을 깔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보조지표상 과열 구간에 들어갔지만 자, 음봉이 나오면서 그마저도 해소하면서 이렇게 자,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수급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좋은 흐름에다가 이 공모가 얼마예요? 13,000원에 이 시장에서 데뷔를 했습니다. 지금 이 공모가 아래에 있는 가격대라는 아직도 부담스럽지 않은 이 가격적인 valuation에 로봇이라는 이 업황 수혜까지, 자, 정말 주가가 이 자리에서부터도 훨씬 더 이렇게 자, 쭉쭉쭉 올라갈 만한 모든 환경이 다 갖춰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지금 시장에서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시점이 멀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 이 클로봇이 이미 이렇게 나오고 있는 재탕하는 뉴스 말고요. 다시 한번 진짜로 이렇게 들어올릴 때 13,000원 위에서부터 이렇게 터져 올라갈 때 터트릴 호재가 하나 있고, 그 전에 이런 단기 급등에 따른 자, 흔들기가 앞으로 나올 텐데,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주주님들 자, 중요한 거는요. 자, 여기서부터 나올 흔들기나 간보기 같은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이에 따른 매도가까지 이렇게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자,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딱 4장 이 4페이지 내용으로 정리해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이거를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여기 010-5894-2930 번호로 이 종목명 있잖아요. 종목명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개인 연락처입니다. 이 개인 연락처라서 뭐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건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말고 좀 확인해 보시고, 이 파일 5번 페이지에 제가 호재 내용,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거든요. 이것도 이건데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매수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 전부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여러분들 이걸 기준가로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큰 파동이 나올 텐데, 자, 여러분 이렇게 출발하고 터질 때 당연히 그 전에 이런 식으로 흔들어 놓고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보기 쉽게 차트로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여기서 흔들어 버리죠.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 호재 내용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당연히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를 알면 여러분들 큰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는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의 호재 내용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클로봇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좀 받아보시라고, 자, 이 종목명 다 쓸 필요 없이 그냥 앞에 맨 앞에 한 글자 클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한창 수익 중인데 이 상장 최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이라도 쫓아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딱 이거 하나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자, 막연하게 기대만 갖고 오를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치시면 여러분들 그 뒤에는 또 이렇게 되면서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가 나올 때가 진짜입니다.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클로봇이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자, 선대응 다들 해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지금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만약에 나중에 이제 크게 수익 보시면 주변 사람들에게 좀 자랑도 하실 만큼 그 정도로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찐주식 찾아서 여러분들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